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transfer된 데이터를 콘솔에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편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activity를 여러 가지 다양한 드릴로, 다양한 period로 나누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예를 들어 그것이 연습 경기였다고 하면은 전반, 후반으로 나누는 거고요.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훈련이었다고 하면은 워밍업 세션, 뭐 small side game, 론도 등 다양한 드릴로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데이터 transfer가 끝났다고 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이제 activity를 누르셔가지고 네, 해당 날짜의 데이터를 네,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activity가 열리면은 네, 가장 길게 이제 activity bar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은 이게 언제 진행된 훈련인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진행됐는지, 그 duration이 얼마나 되는지가 나오고요. 그 밑에는 이제 auto created period라고 해서 자동으로 transfer가 완료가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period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코치님들께서 나는 그냥 훈련을 따로 여러 가지 드릴로 나누지 않고 그냥 통으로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그냥 네, 이거 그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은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드릴을 period를 나눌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우측에 보시면은 이제 team active players PIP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 우리 팀 선수들 중에서 정상적으로 매핑이 되어 있는 선수의 숫자를 의미하고요. 그 위에 있는 이제 active players 옆에 있는 두 명은 그 6명의 선수 중 오늘 훈련에 참여해서 실제로 데이터가 네, down이 transfer가 된 선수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있는 거고, 그 위에 이제 PIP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제 player in period의 약자로서 지금 auto created period에 이제 두 명의 선수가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해당 period에 이 두 선수가 참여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제가 이따가 나중에 이 PIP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이제 데이터가 나와요. summary가 나오는데 뭐 선수들 이름, 그리고 player load가 몇이었는지, 그리고 분당 player load는 몇이었고, total distance 보시면 김주열 선수가 약 11km 정도 뛰었고 권주현 선수는 9.8km 정도 뛴 게 보입니다. V5 distance는 전에 밴드 설명했을 때도 말씀드렸듯이 속도 구간입니다. 여기서 밴드 5는 이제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시속 19.8km/h 이상에서 25.2km/h, 네, high speed running이 이 정도 된다는 거, 그리고 V6는 이제 스프린트 거리죠. 25.2km/h 이상의 이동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 이것도 이제 보시고 싶은 지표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팅에 가보시면은 파라미터가 보이시죠? 여기서 뭐, 네, 가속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Acceleration band 2에 가셔가지고, 네, 고강도, 네, ACC3 고강도 가속의 횟수를 네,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강도 가속의 횟수를 포함하고 고강도 감속 DC3, 밴드 3 effort까지 이렇게 확인하시면은 refresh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네, 이제 네, 각각의 횟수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네, 그리고 뭐 새로운 네, 대시보드를 만들고 싶으시면 여기서 추가를 하신 다음에 네, 만드셔서 여기서 위젯을 방금처럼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 디폴트 테이블을 보시면은 네, 이렇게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선수들 이날 경기가 4쿼터 연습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4쿼터로 period를 나누는 작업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Period를 나누실 때는 이 선수들의 속도 그 그래프를 보시고 나누시기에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선수들의 속도 그래프를 먼저 꺼내 놔야 되는데 속도 그래프를 보실 적에는 이 선수를 all 클릭을 하시면 이제 두 선수가 모두 선택이 되거든요. 반대로 none을 누르시면 해제가 되고 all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제 아무 선수 이름에 가셔서 이제 마우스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뜹니다. 그래프를 누르면은 이 두 선수의 지금은 현재는 이제 player load 그래프가 나오죠. Player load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velocity 그래프로 변경을 하시기 위해서는 뭐 어떤 두 선수 중 아무 선수나 이제 가셔가지고 마우스 우클릭을 이번에도 하시면은 Graph Live Parameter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velocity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 선수들의 속도 그래프 파형이 나오고요. 지금 보고 있는 player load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네, 다시 deselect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프를 확대해서 보시고 싶으시면 마우스 스크롤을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확대가 되고 반대로 축소해서 보고 싶으실 때는 스크롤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권장드리는 거는 각각 period들의 시작 타임과 종료 타임을 기록하시면서 훈련을 기록하신 뒤에 이곳에 오셔가지고 편집을 해주시면 좀 더 편리하실 거고요. 근데 아마 이제 익숙해지시면 이 그래프 파형만 보시고도 네, 전후반이 언제 언제 시작됐는지를 네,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네, 이렇게 좀 확대를 한 다음에 네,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8시경부터 진행이 됐고요. 1쿼터에 해당되는 period를 만드시기 위해서는 네, 키보드 Shift를 꾹 누르신 상태에서 시작 시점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클릭 후 종료 시점까지 쭉 드래그를 하시면은 네, 지금 이제 하나의 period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쭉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2쿼터.
더, 네. 그리고 이동시키시고 싶으시면은 이게 위에 거를 쭉 드래그해서 끌고 오시면 돼요. 4쿼터까지 네. 쭉 나왔고요. 그럼 이제 이 각각 period의 이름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마찬가지로 마우스 클릭하시면 edit이 있습니다. 그래서 1쿼터로 하고, 그리고 정확한 시간을 알고 계신다고 하시면 이곳에서 네, 시간을 변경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네, 변경해 주실 수도 있고요. 네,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더 4쿼터까지 네, 모두 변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될 일이 이제 이 각각 period에 참여한 선수를 PIP 해주시는 겁니다. PIP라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각각의 period에 참여한 선수들을 넣어주는 작업인데요. 지금 3쿼터를 제외하고 두 선수 모두 참여를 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선수들을 이제 각각 period에 넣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넣어주실 적에는 일단은 해당 period를 선택을 이렇게 하시면 오렌지 색깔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선수들을 네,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플러스 PIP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이 두 선수가 지금 현재 auto created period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warning이 뜨실 겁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데이터가 transfer 되면은 이 auto created period라고 하는 게 자동으로 생성되고 여기에 선수들이 자동으로 PIP가 됩니다. 물리적으로 동일한 시간대에 진행된 다른 훈련에 같은 선수가 모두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auto created period를 활용하지 않을 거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지금처럼 period를 모두 만드신 다음에 이 auto created period를 네, delete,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네, 포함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플러스 PIP를 하시면은 네, 정상적으로 두 선수가 1쿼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쿼터랑 4쿼터를 동시에 넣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2쿼터랑 4쿼터를 네, 2쿼터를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4쿼터를 누르면은 multi select이 되고요. 이 두 쿼터에 두 선수를 클릭한 다음에 PIP를 하면은 네, 포함이 됩니다. 3쿼터 같은 경우에는 김두루 선수만 뛰었기 때문에 김두루 선수만 포함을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알려드릴 거는 이제 benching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benching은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 김두루 선수가 이 3쿼터 중간에 네, 교체 아웃이 됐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김두루 선수가 실제로 경기에 참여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거해 줘야지만 이 김두루 선수의 정확한 네, 훈련의 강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면은 이번에는 마우스 키에서 컨트롤 키랑 Shift 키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이 김두루 선수가 교체 아웃된 시점에 마우스를 대고 클릭을 해서 쭉 끝까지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지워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지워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모든 편집이 완료가 됐고, 예를 들어 이 김두루 선수 잘못 넣었다고 하시면은 이 3쿼터를 클릭한 다음에 김두루 선수 누르고 delete 하시면은 김두루 선수가 다시 3쿼터에서 제외가 됩니다. 다시 넣으실 때는 플러스 PIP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하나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 가장 이제 activity bar에 이제 그날 activity 이름이 지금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이것을 변경하시고 싶으실 때는 이 activity bar를 우클릭하시면은 Edit Activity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름을 변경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0719 뭐 트레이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6경기였다고 하면 vs 상대팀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이 게임 태그, game day code를 선택하지 않으면은 저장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day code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day code 같은 경우에는 이날 경기가 진행된 요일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그 경기라고 넣으실 수도 있고, 혹은 뭐 경기 기준으로 match day 마이너스 몇인지 혹은 플러스 몇인지를 선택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날 경기였으니까 경기를 선택하시고 하고 Apply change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이름이 activity name이 바뀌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모두 편집이 완료가 됐고요. 이것을 이제 클라우드에서 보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full sync를 하셔서 동기화를 해주셔야지만 클라우드에서 지금 편집된 내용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full sync가 완료가 되면은 OpenField 클라우드로 가셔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은 제가 아까 변경한 이름, 그리고 1, 2, 3, 4 쿼터 편집 방법까지 다 나오고요. 이 밑에는 그 대시보드라고 해서 각각 대시보드를 통해서 선수들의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날의 데이터를 보고 싶다 하시면 이 또한 마찬가지로 activity에서 다른 날의 데이터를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체크박스를 클릭하는 게 아니라 이 해당 activity 이름을 눌러주셔야지만 이 단일 activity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렇게 안 하시고 여기에 체크박스를 누르신다고 하시면은 이 두 훈련에 대한 데이터, 이 두 훈련에 대한 값을 보시게 되거든요. 평균이 될 수도 있고 누적 데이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딱 하나의 데이터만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체크박스를 모두 해제를 하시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이름을 눌러 주셔야지만 단일 activity에 대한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클라우드에서 위젯을 어떻게 만드는지, 데이터 분석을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